특강으로 모시는 분은 김정기 작가님이십니다. 김정기 작가님은.
가장 어려운 게 이제 머릿속에 있는 것들을 바깥으로 끄집어내는 거. 영상 게 가장 힘든 것들이 그런 것 같아요. 나는 어떤 공간이 있을 때 이게 이미지를 잘 전달하는 게 어떻게 내가 원하는 이미지를 가장 전달하는 것 같아요. 어떤 것들이 가장 크게 더 보이지.
안녕하십니까. 저는 만화가 김정기입니다. 제가 생각하기에는 많이 보고 읽고 모으고 그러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인 것 같아요. 영상 쪽은 그림하고도 비슷한 것 같아요. 그래서 자기가 아는 것들이 많아야 될 것 같고 또 관심도 많아야 될 것 같고 트렌드라든지 유행도 많이 알아야 될 것 같고 또 영상 안에도 자기 생각이라든지 또 자기 개성도 심어야 될 것 같고 그래서 많은 공부가 많이 필요한 것 같아요. 요즘은 영상이 많이 활용되고 또 많이 노출되는 시기이기 때문에 영상과 학생들에게는 되게 기회가 많이 주어질 것 같아요. 자기 실력이라든지 자기 개성 이런 것들이 확실하면은 진짜 미래에는 되게 좋은 직업과 자기 일을 펼칠 수 있는 공간이 많은 직종인 것 같습니다.